네. 영치금이요. 삼구공구 김종삼 앞으로 넣어주세요.
이거 금별 씨가 십 년 동안 여기서 번 돈 맞죠? 근데 이걸 다 넣어요?
네. 그게 형이 영치금 처음 받는 거니까 그래도 제 차빈 뺐어요.
나 부탁 하나만 하자. 너 나가면 전화 한 통만 해줘.
누구한테?
서울경찰청 광수대 진진영 형사.
뭐라고 하면 되는데?
어디 있는지 알려주겠다고 해. 오일승 형사.
네, 광수대 진진영입니다. 오일승 형사요?